창세기 1 6장 아브라함의 아내 사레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요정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가리라 사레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냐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요정에게 돌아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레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레가 그 요정 일곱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처부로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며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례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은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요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힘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례에게 이르되 당신의 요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레가 하갈을 할때하였더니 하갈이 사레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laughs> 사자가 광야에 샘물 곁곧숲 술길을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레의 여종 하갈아 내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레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내 여주인에게로 돌아가라 돌아가서 그수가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은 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여와께서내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락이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지켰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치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리라. 하가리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피하시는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뵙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부엘라 헤로 이라 불렀으며 그것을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가르 하가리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으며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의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아멘.